오늘은 HyunA를 그려봤다. HyunA가 신곡 I am not cool을 냈다. 그림을 보면서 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한다. 내가 군에서 전역하고 사회에 나왔을 때 나를 꼬신 여자가 있었다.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군에서 전역한 나는 복학하기엔 시간이 많이 남아있었다. 학비라도 벌어볼 생각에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었다. 일자리를 알아보면서 그 당시에 지금의 페이스북이라 할 수 있는 싸이월드를 통해 친구들하고 연락을 했다. 친구들은 지금도 군대에 있고 핸드폰도 없기에 연락할 수단이 마땅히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핸드폰을 구입해 번호를 싸이월드에 적어놨다. 나의 일촌들은 아홉 명이나 됐다. 소수정예다. 어느 날 갑자기 열 명이 되었다. 어떤 동갑의 여자가 나를 일촌을 걸었다. 바로 수락했다. 군에서 나온 나는 이제 걸릴 것이 없었다. 군 전역한 복학생 오빠라고. 군에서 전역하면 인기가 많아진다더니 사실이었다. 사진을 너무 사기쳤나? 사진을 살피며 졸라 멋있다고 자찬을 했다. 그 당시 얼짱 각도로 찍은 사진들 간지난다. 일촌건 여자의 싸이월드에 들어갔다. 음, 뭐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나한테 일촌을 걸었으니 통과시켜줄게. 서류 심사는 통과다. 도장 쾅쾅. 온갖 망상을 하면서 구경을 했다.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다. 어, 뭐지? 전역하고 처음으로 전화가 왔다. 여보세요?
안녕? 싸이월드 보고 연락했어.
왜 반말이냐 이 여자는? 아, 일촌이신가 봐요. 님 무슨 일로 전화하셨어요? 최대한 귀여운 목소리를 했다.
친해지고 싶어서.
네. 이건 그린라이트? 가끔씩 연락이 오고 개인적인 이야기도 하게 되었다.
지금 일 구하고 있어?
응, 학교 가기 전에 시간이 많잖아.
그럼 내가 일자리 구해줄게.
어, 정말? 면접 보러 오라고 문자가 왔고 준비할 거를 알려주었다. 아직 직접 얼굴도 못 봤는데 왜 이리 친절하지? 네가 그리 잘생겼나? 거울을 보며 짜식 겁나 멋져 하며 자뻑에 빠져들었다. 드디어 면접 당일. 무슨 면접을 아침 일찍 한대? 그녀가 면접 가는 데까지 동행해 주기로 했다. 와, 진짜 천사냐?
첫 만남이라 조금 뻘쭘했지만 전화로 조금 친해진 상태이기에 쫄지 않고 당당히 말했다. 안녕하세요? 음, 발음이 좀 샜군. 아무튼 천사 같은 그녀가 고마워 밥을 사주었고, 그녀가 자기 핸드폰이 잘 안된다고 잠시 내 핸드폰을 빌려가 면접자에게 통화를 했다. 도착하니 오 층으로 올라가라 했다. 계단 중간에 있는 화장실에 가서 긴장을 풀었다. 무전기 잡고 있는 남자가 왜 화장실을 지키지? 면접 중에 방해될 테니 짐과 핸드폰을 맡겨준다고 했다. 와, 너무나 친절하다. 내 스타일 알지만 여자가 저리 적극적으로 하는데 안 받아주면 남자가 아니지. 난 벌써 내 첫 여자친구로 점 찍었다. 안으로 들어가니 분위기가 좀 색달랐다. 원형 테이블에 몇 명이 앉아서 면접을 시행하고 있었다.
여자야, 여기 앉아.
면접도 같이 보네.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했다. 네트워크 마케팅. 마케팅이라는 건가? 들어보니 피라미드다. 아, 제길. 낚였다. 짐하고 핸드폰을 맡겼는데 핸드폰만 달라고 했다. 화장실 좀 간다고 하고 도망쳤다. 중간에 무전기 든 사람이 잡아챘다. 그녀가 뛰쳐오더니 내 옷을 잡아채서 옷이 찢어졌다. 냅둬!
너 내가 좋다며.
내가 언제? 아니거든? 다 밀쳐버리고 도망 나왔다. 내 옷 다 찢어졌다. 쪽팔려. 내 차림새는 엉망진창이었지만 웃음이 나왔다. 처음이다. 여자를 차봤다. 통쾌하네. <laughs> 내가 아무리 호구래도 피라미드는 아니다. 줏대 있는 나란 남자. 연락주세요. 공일공.